그냥 닭가슴살 먹다가 이거 먹으면 속세 맛? 그걸로 랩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고.
빗소리야?
어?
빗소리냐고.
어. 이거는 리코타 치즈인데 여기가 세일을 하길래 구매했어요. 집에 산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랑 같이 먹어치우려고 합니다. 레몬즙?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이 상태가 돼서 왔네? 어쩔 수 없지. 다이어터 조금 티난다 이제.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저는. 시나몬 파우더, whole grain 머스타드, 블루베리 잼, 딸기잼, 올리브 오일. 이거는 식단면인데 보시면 성분이 꽤 좋아요. 식이섬유가 많고 단백질이 진짜 많아가지고 면을 못 참을 것 같을 때 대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앳킨스 프로틴 바인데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해서 하나 사봤어요. 어? 어머, 엉망으로 뜯었는데? 아, 이게 하나씩만 먹으라고 구멍이 이거밖에 안 되나? 이렇게 보면 그냥 초코바고. 아, 초코 냄새 대박인데? 미친, 미친. 아, 이거 더 살걸. 미친. 진짜 맛있다. 이거 왜 맛있지? 초코바보다 훨씬 맛있어요. 특히 생리 때나 아니면 입 터짐이 심할 때, 나 진짜 못 참겠다 싶을 때 이거 하나씩 먹어주면은 하나 더 먹고 싶을 것 같아. 미쳤거든요. 이거 꼭 사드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는 기록을 남겨야 돼. 미친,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왜 맛있어? 근데 이거 많이 먹으면 좀 속이 쓰릴 것 같아. 너무 달아서. 이거를 사봤었는데 아, 이거 진짜 맛 쓰레기 마기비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못 먹겠더라고요. 특유의 텁텁한 맛이 있어서 좀 비위가 상해요, 얘는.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 유월의 장바구니 끝. 우리 엄마가 이만큼이나 채 썰어줬답니다. 이 맛이 좋겠습니다. 유지어터는 아니지만 맛있게는 먹고 싶어서.
헐, 너무 많이 넣었어. 이제 이거 내일 이용해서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봐봐, 저쪽에는 엄마 고래, 여기 밑에는 애기 고래.
얼굴은 고래 같지 않아. 우야호!
어제 떼떼 말랐네.
육 킬로그램 빠졌다요.
와.
하하하하. 통밀빵 하나, 통밀빵 미니 둘, 통밀빵 베이글 셋, 통밀빵 베이글 넷.
음. 맛 없는 니가 미운데 미운데.
어, 맛없는 거 어때? 통밀빵 베이글 어때? 이거 괜찮나? 약간 빵 같은 질감인데? 얼마 안 남았다. 오늘의 밥.
음! 알겠습니다. 이게 집에서 먹을 거, 이게 학원에서 먹을 거. <laughs> 또 택배가 왔습니다. 텀블벅에 펀딩을 했던 프로젝트인데 이거를 주소지를 안 바꿔가지고 전 주소로 이거를 보내서 찾아왔어요, 오늘. 이게 엽서예요. 엽서랑 패브릭 포스터. 우, 예쁘다. 벌써 예쁘다. 뭐지? 예쁘다. 예쁘다. 이게 작가님 명함이랑 이런 귀여운 것도 이거 핸드폰 뒤에 넣으면 딱 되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책상으로 자리로 옮겨가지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포스터를 좀 바꿔야 돼서. 아하하, 제가 이것 때문에 샀지요. 에이투짜리도 가져야겠다. 오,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죠? 응, 이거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교체를 해볼까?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We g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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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We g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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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이걸 이제 뜯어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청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두 번째 펀딩을 진행했더라고요. 저는 몰랐지만 물의 질감이라는 제목대로 그런 텍스처들이 예쁘게 골고루 좀 담겨 있어요. 이거 저는 친구들한테 편지 쓰는 용도로 쓰려고 샀는데 하, 특히 전 이, 이 페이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건 저한테 선물로 할 거고요. 왜냐면 제 사주에 물이 부족하니까. 화면 안에서도 너무 예뻐. 작가님 인스타를 보니까 물의 질감 첫 번째 책은 독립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특전으로 받았던, 특전이라고 하는 게 맞나? 스티커들. 아까워서 안 쓰겠지만. 아, 그리고 명함 주시면서 넣어주셨던 이 종이들? 뭐라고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을. 하여간 얘들은 핸드폰 뒤에 예쁘게 넣어놨습니다. 이제 좀 방이 시원해 보여요. 여름맞이 끝!
어떡해.
아니 이게 그 글을 쓸 수 있더라고요, 쌤.
귀염둥이. 어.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 솔직히 빠바거 맛 없으니까.
우와. 진짜 귀엽다.
저 드디어 프라이탁 티켓팅 성공했습니다. 서울 사람들은 절대 제 마음 몰라요. 마이애미 바이스가 드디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볼 때마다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맨날 품절이어가지고 못 사고 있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마음에 드는 걸 제가 샀습니다. 이게 뒷모습이고요. 앞모습은 짠! 어, 좀 내 생각보다 많이 낡았네. 프라이탁 특유의 냄새구나 이게. 아, 진짜 별로야. 너 왜 샴푸 냄새가 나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보면 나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샀지만은 조금 혼란스럽다. 아니 이게 프라이탁의 매력인 건 알겠는데 왜 사진하고 다르죠? 사진에는 이렇게 낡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샀단 말이에요. 누가 이거 오 년 쓰고 줬네? 어머, 이거, 이거 바퀴 자국 아니냐? 거의 뭐 그냥 자전거 타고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어, 낡은 게 매력이지만 처음부터 낡았네? <laughs> 예쁘네. 근데 더럽네. 마이애미 바이스 샀고요. 저는 이 디자인으로 첫 프라이탁 개시를 했습니다.
You're always late. I can't take you anymore.
이거는 아몬드 브리즈랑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라고 있거든요. 그 진짜 맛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헤이즐넛 향이 나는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거든요. 이거랑 아몬드 브리즈 섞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Oh my God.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랑 이거는 저녁에 먹을 샐러드. 제가 이거랑 먹을 닭가슴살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닭가슴살이랑 저녁에 먹고 지금은 요거 박살 내보겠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엄청 빵실빵실하고 폭신폭신하고 베개 같아. 맛있겠다. 이 수업 재료 더미에서 수리생이 보면서 밥 먹으려고요.
응? 아유, 고마고 좋은 분이에요. 두통이 있다고 하셨는데 머리 아픈 거는 좀 어떠세요?
계속이요. 지금도 좀 아파요.
음, 기운도 없으시고.
네, 세상 만사 다 귀찮네요.
머리 앞쪽에 있는 혹 때문에 기운이 떨어질 수 있고 만사가 귀찮을 수 있어요.
간만에 책을 샀습니다. 이게 어제 시켰던 책인데 오늘 바로 도착을 했어요. 원래 제가 안 읽은 책이 굉장히 많지만 이 책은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좀 재밌는 책 하나랑, 아, 제가 그 재미가 이 스토리에 재밌는 게 아니고 진짜 이 책 자체만으로 재밌는 책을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좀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책을 하나 샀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산 거는 문체 연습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이 엄청 특이해요. 아, 이게 그림 그릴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이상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에 꽂혔어요. 그림 그리기 딱 좋은 소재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이거 읽어보고 간간히 여기에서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한번 그려내보려고 합니다. 물론 잘 안 될 거예요. 그림 그린다는 게 참 마음처럼 쉽게 되는 게 아니라서. 근데 여기 보면은 해제라고 해가지고 이 책을 옮기신 조재룡 씨가 해석을 해둔 페이지도 있어서 뭔가 문학적인 공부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들었던 좀 회의감들? 이 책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제가 그동안 좀 힘들어했던 생각? 그게 바로 유일무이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럴 수가 없는데 또 자신감이 좀 더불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현자들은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을 했고 어떻게 나를 찾아갔는가, 또 이거를 읽어보고 싶어서 오늘 빨리 퇴근하고 싶었어요. 창작자들이 주로 하는 고민들이 여기에 전부 담겨있고 거기에 대해서 좀 명쾌하게 해답을 제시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서. 근데 읽어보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 읽어봐야 돼요. 이제 저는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몰스킨에서 노트를 샀었는데 이건 일기장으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한테는 작업 노트가 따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일기 대신에 이제 작업에 대한 내용을 여기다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적겠다는 뜻. 아 뭐야, 박스는 이만한데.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제가 노트북 거치대를 쓰고 있는데 거치대 위치는 여기 있는데 키보드를 쓰려면은 팔을 이렇게 뻗어가지고 써야 되잖아요. 쓰다 보니까 팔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두고 쓰려고 얘를 샀습니다. 저는 영문으로 샀습니다. 어차피 한국인들은 자판 다 외우잖아요. 오예, 공짜선. 이 포장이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이야, 예뻐라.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입니까? 네. 제가 들고 다니는 아이패드 파우치인데 여기 딱 들어가요. 이게 십삼 인치용이거든요. 여기 쏙 들어갑니다. 일단 바로 연결부터 해볼게요. 연결됨. 어, 좋아. 그 한글 그냥 설정이 바로 돼 있어요. 지금은 칠월 일일이에요. 바쁘게 일만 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는데 칠월 일일도 됐겠다. 새 마음 새 뜻으로 다이어리를 쓰려고 합니다. 제가 유월 달에 조금 다이어리를 써놨는데 혹시 빠졌던 부분이나 이번에 추가적으로 일정이 생긴 부분은 지금 바로 채워 넣으려고 해요.
The world is spinning and I'm dizzy staring at The stars. I left the pages in my sketch.
Oh my god. 이제 요가 매트를 침대 옆으로 바로 옮겼어요. 여기 옆에 돌리면은 이쪽에 침대가 있거든요. 옆에서 자다가 요가할 시간이 되면은 굴러 떨어져가지고 바로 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 놨어요. 오늘도 함께해요, 요가 소년.
안녕하세요. 요가소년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책상이 조금 특별해진 게 약간 이렇게 반이 나뉘었어요. 이 창문을 기준으로 여기가 디지털 존이고 여기가 아날로그 존이에요. 여기서 일기라던가 책 읽기라던가 그림 같은 것들은 이쪽 면에서 다 할 예정이고, 여기는 이제 디지털 작업만 몰아서 하려고 합니다. 막간을 이용한 책상 자랑 끝났고 저는 이제 씻으러 가고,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덟 시에 일어날 겁니다. 진심으로. 안녕.
긴장을 풀어줍니다. 턱을 살짝 당겨주시고요. 목 뒤에 긴장 풀어주시고 호흡 이어갑니다.